음악을 틀면 음악이 나오고요. 멈출 수가 있고 날씨를 이렇게 컨트롤하면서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캘린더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여기서는 또 사진, 그리고 뒤돌아서 메일을 보내고, 여기서는 또 유튜브를. 안녕하세요. 빠르게 애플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의 주제, 데스크 위에 올라온 것만 봐도 바로 아실 것 같은데요. 바로 애플 비전 프로가 드디어 제 앞에 왔습니다. 제가 이 제품 작년 WWDC 23 행사에서 행사장에서 직접 만나보고 소개를 해드리기도 했었는데요. 당시 디자인 등만 보고 와, 진짜 멋지다 라고 생각은 했지만 실제 출시되는 제품을 제가 사용했을 때 어떤 느낌일지, 그리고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북미에 출시가 됐을 때 바로 주문을 했고, 오늘 공항에 가서 제가 직접 수령해 왔습니다. 하루라도 더 빨리 저도 사용해보고 구독자분들에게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는데요. 패키지는 이미 다양한 채널에서 보셨을 것 같은데요. 진짜 생각보다 더 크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비전 프로의 디자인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 다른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별도의 공구 없이 뜯어서 오픈하는 그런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데요. 과연 애플의 비전 프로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제가 직접 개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가 좀 크니까 이렇게 그냥 제 모습과 함께 지금부터 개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와, 제가 이 제품을 정말 오래 기다렸는데요. 왜냐하면 저처럼 한 해 출시되는 디바이스들을 대부분 만나보는 입장에서는 이 계속 이게 업그레이드 되는 형태의 제품들은 뭔가 좀 신선하거나 그런 느낌이 좀 덜한데, 이 제품은 제가 처음 만나는 완전히 새로운 제품이기 때문에 확실히 이 제품은 좀 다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까지 잘 왔겠죠? 짜자잔! 와, 이게 정말 예쁘고요. 절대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완벽하게 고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제품의 스타일은 앞쪽에는 이 커버가 있고요. 이 커버를 오픈을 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비전 프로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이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비전 프로고요. 그리고 앞쪽에는 라이트 실과 라이트 실 쿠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통해서 정확하게 제 얼굴에 잘 맞춰서 착용을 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애플 비전 프로 같은 경우는 주문을 할 때 Face ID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얼굴과 머리 등을 측정을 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주문을 했기 때문에 제 머리에 잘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뒤쪽에 있는 솔로 니트 밴드 같은 경우는 이 다이얼을 통해서 이렇게 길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밴드 외에 초기에 WWDC에서는 이 밴드만 공개가 됐었는데, 그리고 듀얼 밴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듀얼 밴드는 이 제품을 머리하고 이 옆쪽을 동시에 고정을 해서 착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WWDC에서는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그 후에 착용감을 위해서 공개가 됐는데요. 북미 등에서 리뷰어들이 얘기를 하기로는 이걸 착용했을 때 좀 더 편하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걸 착용했을 때 좀 더 편한지는 제가 다음 리뷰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솔로 니트 밴드를 가지고 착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비전 프로는 이렇게 외장형 배터리를 가지고 사용을 하는데, 배터리는 제가 WWDC에서 봤을 때 이렇게 컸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생각보다 더 큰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무게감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뭔가 이 비전 프로 뒤에 매달거나 하고 사용하는 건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배터리는 뭐 주머니 등에 넣고 사용을 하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포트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비전 프로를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처음에는 완전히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 카메라도 잘 보이고요. 이 pass-through가 활성화되면서 이제 hello라고 이렇게 떴습니다. 앞에 이제 애플 디바이스를 오픈하는 그 느낌을 썼고, 디지털 크라운을 다시 눌러주라고 되어 있고요. 아, 이게 애플 기기를 처음에 오픈하는 그런 형태고, 자, 그리고 이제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가지고 지금 이제 설정을 하게 되어 있네요. 제가 이제 아이폰을 가지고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설정을 마쳤고요. 제가 이제 디지털 크라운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비전 프로에 있는 이 메뉴가, 비전 OS의 메뉴가 나오고, 이걸 옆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면 다른 메뉴들을 만날 수가 있죠. 제가 지금 디즈니 플러스도 다운로드 받았는데 애플 TV는 물론이고 디즈니 플러스도 여러분들이 감상을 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끌면 아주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작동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pass-through 같은 경우는 자, 책을 읽을 수 있는 수준인지 한번 보면, 네, 뭐 글자도 어느 정도 읽을 수 있는데 이렇게 아주 가까이 왔을 때는 네, 좀 어색하네요. 그럴 땐 좀 초점이 어색한데, 뭐 이 pass-through는 이게 앞에 있는 걸 확인할 때는 좋은데, 이 옆이 지금 이 제 손이 보면 지금 여기까지는 안 보여요. 여기서부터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걸어갈 때나 그럴 때 착용하기에는 좀 위험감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메뉴의 조작은 이렇게 바라보는 걸로 쉽게 조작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손만 한번 움직이면 되는데 애플 TV를 한번 실행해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애플 TV를 감상을 하실 수 있는데 대화면으로 볼 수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핀치를 가지고 조절할 수가 있고, 그럼 여기 다른 걸 띄우고 제가 여기다는 뮤직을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애플 뮤직을 지금 띄워놨고요. 음악을 한번 들어보면, 자, 테일러 스위프트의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요? 와, 이거 스피커 사운드 되게 좋네요. 아, 네, 이거 스피커 사운드 정말 좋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음악을 띄워놓을 수가 있고요. 자, 이쪽 화면에는 또 제가 다른 걸 한번 띄워놓을게요. 자, 사진을 띄워놓고 제가 지금 찍은 사진들인데, 사진을 한번 감상을 해보면, 제가 지금 파노라마 사진도 띄워놨는데, 뭐 이런 식으로 사진을 제가 이제 뉴욕에서 예전에 찍었던 사진을 이런 식으로 감상을 할 수가 있고, 확대도 할 수가 있고 축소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확대 축소를 하면서 감상을 하실 수가 있고, 마치 지금 스튜디오 디스플레이 위에 띄워놓은 것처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4K이기 때문에 아주 선명하게 감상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잠깐 파노라마 사진을 여기서 한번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와, 우와, 대박. 이거 저예요. 지금 누가 촬영해 주신 건데, 와, 제가 지금 바로 제 사무실에서 일본으로 이동을 한 것처럼, 와, 이 안에 지금 들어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와. 그리고 뭐 끄는 건 이렇게 쉽게 끌 수가 있고요. 아이폰 15 프로 맥스나 프로 모델로는 이런 비전 프로용 영상도 저희가 촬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한번 촬영한 영상을 누르게 되면, 와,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마치 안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감상을 할 수 있어요. 아이폰 15나 프로 맥스 모델을 사용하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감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제가 WWDC 24 행사에서 공간 컴퓨팅이라고 할 때는 아, 공간 컴퓨팅이 뭐야 라고 잠깐 생각을 했는데 그냥 VR과 다른 점이 뭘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공간 위에 여러분들이 하나씩 이렇게 띄워놓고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나중이 되면 맥도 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맥으로 연결하는 건 제가 좀 더 후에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런 공간 컴퓨팅을 여러분들이 좀 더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제가 세팅을 한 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애플 비전 프로를 가지고 공간 컴퓨팅 환경을 제가 지금 구축을 해놨는데요. 비전 프로는 이렇게 썼을 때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앞쪽에는 애플의 애플 TV를 제가 지금 띄워놓은 상태고요. 이런 식으로 애플 TV를 볼 수 있고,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는 애플 뮤직을 들을 수가 있고요. 창밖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 많이 해봤잖아요. 밖을 보면서 날씨를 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해놨고, 또 이렇게 뒤를 바라보게 되면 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오늘의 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제가 잠깐 이동을 해볼게요. 제가 이쪽 문 앞에는 이 가족들하고 뭐 이렇게 사진 같은 걸 보기 위해서 사진을 여기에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사진 감상을 이렇게 하다가 메일을 보내고 싶다면 이 냉장고 앞으로 이동을 해서 또 이렇게 메일을 보낼 수 있는 환경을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요리를 해야 하는데, 요리를 하면서 레시피를 보고 싶다 할 때는 또 유튜브를 볼 수 있게, 유튜브 같은 경우 현재 사파리를 통해서 이렇게 감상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유튜브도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근데 이런 데에 검색할 때 가상 키보드를 쓰는 게 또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 제스처로만 입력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서도 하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터치를 해서도 여러분들이 가상 키보드를 여러분들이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현을 해놓으니까 어떤가요? 와, 이게 바로 애플이 이야기하는 공간 컴퓨팅이 아닌가 싶어요. 바라보는 거에 따라서 바로 컨트롤하고, 이 멀리서도 음악도 컨트롤할 수 있고, 날씨도 볼 수 있고, 캘린더도 볼 수 있고, 이게 제 작업 공간이 정말 무궁무진해지는 거죠. 자, 이렇게 바라보고 그냥 음악을 틀면 음악이 나오고요.
멈출 수가 있고 날씨를 이렇게 컨트롤하면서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캘린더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여기서는 또 사진, 그리고 뒤돌아서 메일을 보내고 여기서는 또 유튜브를 네, 그렇게 사용을 해보니까 애플의 공간 컴퓨팅이 무엇인지 정말 제대로 알겠더라고요. 아직 제가 맥도 연결하지 않았고 그냥 이 비전 프로에 있는 앱만으로도 이런 환경, 공간 컴퓨팅 환경을 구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제품 확실히 다른 제품들과 차별화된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 아직은 제가 이렇게 장시간 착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무게감이나 발열 또는 뭐 어지럼증이 있는지는 좀 더 사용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착용을 해보니까 마치 제가 미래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제품이 바로 비전 프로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비전 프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앱들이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 앱들이 점점 많아지게 된다면 이 활용도가 점점 좋아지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애플 비전 프로를 개봉을 해보고 애플의 공간 컴퓨팅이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애플 비전 프로를 좀 더 사용해보고 여러분들께 그 사용 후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해두시면 해당 영상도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